반갑습니다. 시즌4 여러분들과 영어를 같이 하게 될 고현길입니다. 영어의 길잡이, 여러분들의 마지막 수능 두 달, 그 길잡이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시즌4의 다른 선생님과 좀 다르게 미니 모의고사나 또는 실전 모의고사가 아닌 유형별 독해, 특히 고난도 유형에 대한 유형별 독해 수업을 진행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수업에 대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첫 번째 맡을 수업. 자, 이 문제는 고난도 유형 문제입니다. 올해 6평 보셨죠? 올해 6평 어떠셨나요? 말 안 해도 알겠지만 1등급 5% 예상이잖아. 근데 그 중에 가장 큰 문제가 빈칸 추론과 순서별과 문장 삽입, 이 문제들이 수능 오답률 5위 안에 다 들어갔다라는 것. 특히 빈칸 같은 경우는 5, 오답률 1, 2, 3위가 지금 빈칸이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오답률 10위까지 얘기한다 그러면 빈칸이 다 들어갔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빈칸을 맨날 듣고 순서별 푸는 방법 들었고 문장 삽입 푸는 방법 들었는데 너무나 너무나 헤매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감이나 단순하게 느낌이 아닌 마지막 수능 두 달 전부터 정확하게 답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수업으로 여러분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빈칸 추론, 저만의 방식. 물론 제가 100% 와 신이다 이건 아니지만 빈칸 추론 문제 여러분도 풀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이 수업 물론 1등급을 목표로 하는 수업입니다. 단 그러면 1등급에 가까운 80점대, 80점대 후반대 아이들만 들을 수 있나? 아닙니다. 75점 이상, 모의고사 평균 75점 이상이면요, 누구든 들어와도 괜찮습니다. 왜? 75점 이상이라 그러면 기본적인 문제를 풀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거예요. 단 빈칸 추론, 문장 삽입, 순서별 문제, 이 유형의 문제를 자꾸 틀리기 때문에 75점이 나오는 거라서 지금부터 3등급 후반이긴 하지만 1등급까지 해보고 싶다 또는 최소한 안정적인 1을 만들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수업을 필히 듣는 거를 추천을 합니다. 왜냐? 자, 빈칸 추론 문제는 다른 유형의 문제, 대의파악 문제와 거의 비슷한 방식으로 정답을 고를 수 있습니다. 자, 하나를 완벽하게 마스터하고 나서 다른 것까지 적용하는 그런 어떤 마술을 보여드릴게요. 빈칸 추론 보시면요, 저의 생각은 이렇습니다. 빈칸 반드시, 정답은 반드시 본문 안에 있다 라는 거를 근거로 제가 정답을 찾아낼 거고요. 또 하나, 어설프게 몇 개 딱 그 유형에 맞는 그런 유형만 뽑아서 하는 게 아니라 실제 최근 13년간 수능과 모의고사에 출제됐던 패턴으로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근거를 찾는 연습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풀 거예요.
기준을 잡자. 그냥 처음부터 읽지 마. 처음부터 읽더라도 그냥 읽지 말고 빈칸에 대한 기준을 잡고 읽자. 이게 1차적인 방법이고요. 그다음에 환질추론, 선택지 소거법, 재진술. 되게 어려워 보이지만 실제 수능에서 기준 잡기와 환질추론은 네 문제 중에 항상 3개가 걸려요. 이것만 잡아도 어려운 게 없어집니다. 나머지는 소거법과 재진술 구조는 어느 정도 해석 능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시험에서 나왔던 패턴들을 여기에서 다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또한 올해 6평, 9평, 그 다음에 수능, 과거의 수능 문제까지 모든 걸 정복해서 그럼 이거를 어떻게 하냐? 새로운 지문으로, 기존의 문제가 아닌 새로운 지문으로 실전 연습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빈칸 자신 없다. 이 수업 반드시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실전만 중요한 게 아닌 마지막까지 유형을 준비하시는 거를 추천합니다. 자, 두 번째, 순서별과 문장삽입. 아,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진짜 어렵다. 특히 간혹 이런 친구들 있을 거예요. 외국에서 3년, 4년 살다 온 친구들 유독 이 문제 틀려요. 왜? 느낌이니까. 자신만의 해석만을 적용하니까. 아닙니다. 수능 순서별 문장삽입 그들만의 공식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찾아야 되는 공식 다 적용해 드리겠습니다. 자, 왜 그러냐? 2023학년도 수능 학습 방법 안내 평가원 가이드를 보시면 평가에서 명확하게 지칭하고 있어요. 해석 중요하죠? 근데 대명사, 지시사, 연결사 등의 어떤 시그널을 확인하면서 푼다. 단 옛날처럼 시그널만 확인하잖아. 그러면 오류가 나요. 작년 수능도 그렇고 작년 9월도 그렇고요. 자, 시그널 플러스 어떻게 해석적인 접근과 연결을 시켜야 되는지에 대해서 수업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순서배열. 예를 들어 이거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막 우리가 공부하는데 순서배열 문장삽입 똑같이 가는 건데 제발 부탁인데 어설프게 배웠던 스킬을 적용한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자, 기능어들 뜻 알아요. and 그리고 also 또한 thus 그러므로 뜻을 압니다. 근데 수능은 그걸 요구하는 게 아닙니다. 정확하게 and의 쓰임, also의 쓰임, thus의 쓰임이 어떤지. 예를 들어 and 병렬 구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된다? 앞뒤 비슷한 내용이 존재한다. 이 패턴을 이해하고 있었으면 21학년도 수능 36번 문제 그냥 맞출 수 있었고요. 올해 6평이 also의 기능, 문장 삽입에서 또한 2022학년도 수능 38번 문제에서 also의 기능만 알고 있었다면 그냥 또한이라는 말이 아닌 also가 들어가면 그 문장은 새롭게 무언가가 추가됐다라는 그 기능을 알았다면 정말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었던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2020학년도 수능 문장 삽입 38번 같은 경우는 연계 지문인데 오답률이 2위였어요. 이유는 2위가 아니구나, 1위였습니다. 오답률 1위. 왜? thus라는 기능을 몰랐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thus를 그러므로 알고 있지만 저는 이렇게 가르칠 거예요. 오케이, thus가 보인다. 그럼 생각해라. 앞뒤 소재 동일하다.
소재의 단절이 있는지를 찾아라. 이런 기능적인 부분, 연결어와 지시어와 그 외 기능어들에 대한 정확한 접근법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모든 수업은 비슷합니다. 단절의 포인트. 오케이. 흐름에서 단절이 있는지 찾는 연습. 그 다음에 재진술. 어설프게 재진술다 이런 느낌이 아닌 왜 이게 재진술이 필요한지, 왜 이게 재진술인지, 왜 재진술을 알아야 답을 찾을 수 있는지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돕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항상 올해 수능은 올해 6평과 올해 9평을 정확하게 분석을 해야 되고 거기 안에 숨어있는 어휘와 구문들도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할 시간이 별로 없을 거예요. 제가 6평, 9평 출제 의도를 정확하게 분석하고 그에 맞춰서 수능을 준비시키겠습니다. 이거 저 스스로 장담해요. 자신 있습니다. 그 누구도 하지 못합니다. 제가 이 수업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수업을 했으면 복습을 해야죠. 자, 복습은 알고 있는 지문으로 하면 또 너무 기출문제로 공부를 하면 답이 뻔히 보입니다. 그래서 매주 다양한 소재, 새로운 글들로 여러분들에게 과제를 제시하겠습니다. 매주 3회 분량씩 8주 동안 총 24회에 해당되는 미니 모의고사를 제공하고 이 모의고사에 대해서는 따로 질의응답 시간이 부족하다 그러면 그 외 추가적으로 제가 질의응답을 잡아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마음껏 적용해 볼 수 있고 마음껏 궁금증을 풀어나갈 수 있게끔 모든 자료가 준비되어 있고 모든 마음가짐, 모든 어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고 따라오시면 정말 정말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올해 수능 2달 남았습니다. 수능의 길, 안전한 1등급, 명확한 1등급, 여러분들이 원하는 1등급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4학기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